제작 발표회에서 한석규 배우가 아주 결정적인 스포를 내뱉습니다. 드라마 속 장태수라는 인물은 아버지로서 정말 형편없는 사람이고 후반부에 가서는 딸 하빈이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지르고 만다. 모든 사건의 전말이 밝혀진 종국에는 후회의 눈물을 흘리며 하빈이한테 용서를 구하는 장면이 기억에 남는다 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장태수는 딸에 대한 의심으로 가득 차 있는데요. 과거 어린 아들과 송민아를 죽였다고 의심하고 있는 중이죠. 스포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장태수가 틀렸다입니다. 그럼 당연히 하빈이는 어떠한 사건의 범인도 아니란 게 명백해 보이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그녀의 인물 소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신이 좀 특별하다는 건 진작 알았다. 다른 사람들과 조금 다르다는 것도. 아빠가 매일같이 들여다보는 피칠갑 현장 사진을 봐도 아무렇지 않았다. 태수의 메모 속 질문들이 어린 하빈에겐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졌다. 시체를 왜 토막내냐고, 그래야 옮기기 쉬우니까. 배는 왜 갈라봤겠냐고, 뻐꾸기 시계 뜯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 궁금하니까. 그런 자신을 바라보던 태수의 충격받은 눈빛이 아직도 생생하다. 인물 소개를 통해 우리는 하빈이가 평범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전두엽에 치명적 문제가 있는 감정 표현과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이코패스의 뇌를 타고 난 것으로 보이네요. 하지만 그녀는 보통 사람들을 뛰어넘는 고도의 지능을 타고나기도 했습니다. 그 지능을 바탕으로 감정 표현에 서툴러도 학습이란 걸 통해 흉내를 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인물 소개에 나왔듯 장태수는 어린 아들의 죽음만으로 그녀를 의심한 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그녀는 어려서부터 이상신호를 사방팔방으로 내뿜고 있었던 거죠. 이걸 하루 종일 딸의 곁에 붙어있는 엄마가 몰랐을 리 없습니다. 엄마 윤지수 역시 딸이 평범하지 않다는 걸 진작에 알고 있었겠죠. 하지만 엄마니까 딸을 믿어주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딸을 의심하는 남편과 헤어지고 혼자서 하빈이를 키우게 됩니다. 보통 사람들처럼 키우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했고 어느 날 하빈이는 보통 아이들처럼 친구를 사귀게 됩니다. 이때 그녀가 얼마나 기뻤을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르네요. 하지만 이건 어쩌면 하빈이의 보여주기식 연기였을지 모릅니다. 자신을 위해 헌신하는 엄마를 위해 보통 사람을 연기하려던 게 아니었을까요? 그에 대한 근거로 하빈이는 지금 수연이에 대한 연민이나 안타까움의 감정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수연이는 엄마를 기쁘게 해주는 장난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던 게 아니었을까요? 처음 수연이는 하빈이가 진짜 친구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하빈이의 진심을 알아버렸겠죠. 그녀가 지금 가면을 쓰고 있다는 걸 말이죠. 두 사람의 갈등은 수연이가 가지고 있던 사진에서 알 수 있습니다. 수연이는 하빈이의 본 모습을 알게 되고 그녀를 지워버리려 합니다. 사진에서 하빈이 얼굴을 그려놓은 게 바로 이 때문이라 생각되네요. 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생각에 비참해진 수연은 가정폭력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가출팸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필이면 들어간 곳이 최영민 같은 개망나니가 리더인 곳이었죠. 여기서도 수연이는 집에서처럼 폭력의 피해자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지하에 감금까지 되고 마는데요. 아마도 최영민이 조건 만남을 시켰는데 이를 거절했거나 그의 심기를 건드리는 행동을 했기 때문이었겠죠. 여기서 수연이는 필사적으로 하빈이에게 구조 요청을 보냈을 겁니다. 아마 문제는 여기서 터지고 만 것 같은데요. 가출팸의 숙소 주인 김성희는 하빈의 담임 박준태와 깊은 관계에 있었습니다. 박준태가 유부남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떳떳하게 만날 수 있는 관계는 아니었을 거라 추측되네요. 수연이는 우연히 두 사람의 만남을 목격하게 되었고 박준태는 그녀에게 해명을 하겠다며 다가가다 사고 같은 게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최영민은 이미 모든 살인사건의 범인이 아니란 게 확실히 드러났으니 필연적으로 남은 두 사람이 범인일 수밖에 없죠. 박준태가 어쩌다 보니 실수로 이수연을 죽이게 되었고 어떻게 뒤처리를 할지 고민했을 겁니다. 그리고 생각난 게 하빈이었겠죠. 아마 처음에는 하빈이에게 범인 누명을 씌우려던 게 아니었을까 합니다. 박준태는 하빈이와 수연이가 친하게 지내다 문제가 생긴 걸 눈치챘을 겁니다. 그래서 수연이가 가출을 했고 학교도 나오지 않는 거라 짐작하고 있었겠죠. 그리고 어쩌면 박준태는 하빈이의 본 모습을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녀가 평범하지 않다는 걸 말이죠. 그래서 범인으로 만들려는 함정을 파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함정에 빠진 건 하빈이가 아닌 그녀의 엄마 윤지수였던 것이죠. 윤지수는 수연의 시신을 보고 하빈이가 죽인 거라 오해하게 됩니다. 그녀는 여기서 최악의 실수를 범하고 만 것이었죠. 딸 하빈이를 믿고 그냥 경찰에 신고를 했다면 사건의 전말이 밝혀져 박준태는 쇠고랑을 찾을 겁니다. 하지만 윤지수는 하빈이가 범인이라 생각하고 시체를 숨기기고 결심한 것이죠. 그런 윤지수를 미행의 동영상을 찍은 사람은 아마도 최영민이 아닌 박준태와 김성희라고 생각됩니다. 두 사람은 이 동영상으로 그녀를 협박해 돈을 뜯어낼 생각은 추호도 없었을 겁니다. 일단 자신들을 위한 보험 같은 걸로 찍어둔 것이겠죠. 여차하면 그녀를 범인으로 만들어줄 결정적 증거일 테니 말입니다. 그랬던 동영상인데 이걸 최영민이 우연히 보게 되었고 돈을 뜯어내는 용도로 사용해버린 겁니다. 이게 결국 김성희가 최영민에게 꼼짝 못하게 된 약점이 돼버린 것 같네요. 이후 최영민은 이 동영상으로 윤지수로부터 거액의 돈을 뜯어냅니다. 그렇게 몇 개월간 최영민의 협박이 계속되었는데요. 어느 날 윤지수는 알게 된 것이 아닐까요? 수연이를 죽인 게 딸 하빈이가 아니었다고 말이죠. 어느새 윤지수는 그 누구보다 혐오하던 남편의 모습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엄마가 딸을 의심했다는 사실을 영원히 묻어두기 위해 죽음을 선택한 것이 아닐까요? 하빈이가 자신이 한 일을 알게 되면 얼마나 슬퍼할까.
엄마가 자신을 믿지 않고 살인범이라 오해해서 친구를 대신 유기해준 거라니 하빈이가 받을 충격은 상상만 해도 엄청나겠죠. 아마도 이런 이유 때문에 그녀는 모든 걸 자신이 짊어지고 세상을 떠난 것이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그녀도 하빈이가 자신의 죽음을 파헤칠 거라고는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 같네요. 솔직히 큰 줄기는 이미 수면 위로 드러난 것 같습니다. 일단 최영민과 장하빈이 범인이 아니라는 게 밝혀진 부분이 가장 큰 것 같네요. 사건 관련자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추리의 범위가 지극히 좁아졌습니다. 결국 이제 수수께끼로 남은 건 박준태가 어떻게 해서 이수연을 죽였는지, 그리고 하빈이가 어떤 식으로 송민아의 죽음을 위장했는지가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하빈이가 송민아를 죽이지 않은 이유는 아주 명백합니다. 처음에는 그녀가 엄마를 협박한 범인인 줄 알고 죽이려고까지 했지만 진짜 배후는 최영민이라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 시점에서 하빈이는 이미 송민아를 해칠 의미가 사라져버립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